아, 미세 컨트롤.
<laughs> 나, 나 죽어.
<laughs>
슈퍼 버니맨이 조회수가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좋아요 수도 나쁘지 않았어요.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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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우, 알.
연다랑 같이 해달라는 댓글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연다를 때리고 일 코인이 뭐다?
시공의 폭풍은
키 뭐였지 이거?
안녕히 계세요.
저기요!
어? 어? 어?
저기 같은데! 당근 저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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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따따따따, 오, 하, 하, 아따 뚜따, 아따 뚜따, 아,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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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차차차차차차, 차차차, 차차차차, 붕.
당근 저기 있어.
어, 잠깐만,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이거 맞아? 너 이거 맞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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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디야?
<laughs> 잡았어? 봐. 한 방에 간다.
따, 뚜, 따, 뚜, 따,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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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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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부터 안전하게?
아, 안전하게 콜. 어?
자, <laughs> 발냄새.
오, 오, 아, 안전하게라며, 안전하게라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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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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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다려. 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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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어, 야, 발로 차! 아! 와! 와! 김블루 발사!
오케이.
당신의 믿음을 의심치 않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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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확해! 님, 님 좀 쩔?
됐어! 오케이, 이제 다음 스테이지.
둠칫, 둠칫, 둠둠칫, 둠둠칫, 둠칫, 둠칫, 둠둠칫.
됐다. 이제 딱 됐겠죠? 아, 얼굴 좀 그만 부비지. 나 오늘 피부과 약 발랐단 말이야.
오! 오! 오!
오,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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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당근인가?
어?
가자 가자.
<laughs> 당, 어.
저거 떨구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한번 통 쳐서 두 번 치는 거죠.
그거 혹시 찔리나? 어? <laughs> 어, 내가 김블루 죽여버렸어. <laughs> 개멀어, 개멀어. 하타차차, 하타차차차, 호야.
그렇지.
치?
겁나 쉬운데 나를 왜 찔려 죽여?
<laughs> 날 찾아 김블루.
누가? 오케이.
아!
보내. 당근만 보내라고.
그럼 내가 죽지 않을까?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같이 타는 거야. 자, 나 잡고 있을게. 타. <laughs> 야, 거기다 <laughs> 내 엉덩이에도 당근 꽂고 있으면 어떡하냐.
<laughs> 아.
<laughs> 어, 난 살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이 어이 당근짱, 나만 믿으라고. 아!
<laughs> 미치겠네.
아!
야, 걱정 마, 살아있어. 연다야, 너 살아있다고.
아!
일어나, 연다야.
아!
일어나라고. 야, 어디 갔어?
아!
오, 됐다. 됐다.
아!
아! 어! 어!
자, 이때까지 웃기려고 한 거.
어! 이지. 오? 오?
어?
오?
이건 뭐지?
오?
나!
오? 오? 김블루 나 다리로 잡았어.
어, 나 살았네? 나 저 무한도전에서 봤어.
<laughs>
고드름 내 딱꼭기. 아, 포지션 좋다 지금.
어! 짜! 어!
좋다 좋다 좋다.
오!
너 살아있어.
어? 어?
나 왜 여기 있음?
방 뭐야 방? 어? 어?
아니 뭐야.
어? 어?
일로 와.
어?
아이 좋다. 아유 편하다.
어? 어? 어?
아유 좋다.
어? 어?
어 뭐야, 나 서서 간다.
가지마.
<laughs> 잡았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어디까지 가? 나 잡아줘.
잡고 있어. 잡.
발로 차지 말고.
<laughs>
어. 타!
그렇지.
개말로 날 밟고 가. 아! 개몰로 힘을 낼 수 있어. 개몰로. 아! 아!
잡아. 연다 목소리가 작다고? 연다 말해봐. 이제 괜찮죠?
아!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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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와, 어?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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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성공!
어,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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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깼다.
아, 아, 너무 재밌다.
너무 힘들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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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위에 들어간 노.
<laughs> 뭔데 이거? <laughs> 그렇죠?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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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앞에 시공, 시공, 시공. 어, 어, 어.
오, 됐다, 됐다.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아, 어?
아니 저거 딱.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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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아니, 뭐야!
빼기. <laughs> 연다야 괜찮아. 연다야 괜찮아. 어 뭐야 이거.
아,
<laughs> 연다야 괜찮아. 우린 할 수 있어.
아, 아, 쓰레기야.
<laughs>
어, 음, 쓰레기야.
아 이걸 못 깨냐. 아니 씨. 네 알겠어?
어, 어,
자 여기 넣고 딱 봐도 여기 위에 당근 있겠지?
또 여기 당근 있을 것 같지 않아?
그렇지.
지금 아따따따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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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무거워.
봇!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잡았 잡았지.
어? 어?
따, 따, 쏴, 하차, 하차, 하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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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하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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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수아, 아수아, 아수아.
그렇지, 그렇지. 어이, 좋지, 좋지.
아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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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수아, 아수아.
잡아. 그렇지.
위로 딱 어, 사십오 도. 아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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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수아.
좋지.
아, 개 잘해.
너무 잘하고.
어, 별새끼 개꿀.
열세 개 얼마 만이야 이게. 어, 왠지 저 위에 있을 것 같지 않아?
어, 쌉가능.
오케이.
오! 제작자가 우리 암살했다. 아, 미세 컨트롤.
<laughs> 나, 나, 나 죽어.
<laughs>
<laughs>
왕위를 계승하는 중입니다, 아버지.
어? 어?
걱정 마, 걱정 마.
어, 나 고잘하네.
내가 보여줄게.
잠깐만. 아, 살았어. 아! 야, 오!
장비를 정지합니다.
야, 야, 어, 에, 에, 예.
넘어오면 돼. <laughs> 개 어렵네 진짜.
야, 나 심지어 손이 안 돼. 야, 잠깐만.
어, 잠.
구조 요청.
걱정하지 마라.
와. 오, 와, 어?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일단 넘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고.
여기 한. 야, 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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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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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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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잡어.
이걸 깼어. 어, 이거 위에 한 번 더. 아, 잡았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니 이게 말이 되니?
아이, 아이. <laughs> 슬램덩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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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김블루.
기다려, 기다려.
어, 간다.
지금이.
협자, 아자.
그렇지. 오케이. 야, 한 스테이지에 사 분 걸렸어. 사 분. 사 분.
후!
아, 아, 잠시만, 좀만 쉬었다.
어,
잡아, 잡아, 잡았다, 잡아.
모르겠다.
됐어, 됐어, 됐어.
아! 아! 자,
어.
차차차차차차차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어? 거기가 아니야.
아, 저, 아, 떨어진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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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알아, 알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
잡아봐, 잡고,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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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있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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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헤드샷. <laughs>
<laughs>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치야, 하치야. 아, 왜, 왜 죽어? 이게 왜 죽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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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자, 나 화장실 좀.
나 바람 차.
아이고, 어림도 없다.
아, 넥스트 타임? 아, 깨고는 싶은데.
아, 아, 다음을 기약하자.
아, 이거 내 다음에 할 때 괜찮은 거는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을. 아, 아, 아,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아. 저번에 녹화 한 시간 했는데 이거 뭐라고 녹화를 세 시간 동안 하고 있네.
<laughs>